민폐 논란 기안84, 이제는 언행 조심해야 할 때. 민폐 논란으로 질타를 받고 있는 기안84. 그의 사과에도 불구하고 시청자들의 분노는 쉽사리 가라앉지 않고 있다. 4월 5일 방송된 MBC 나 혼자 산다에서 기안84는 성훈의 초대로 서울 패션위크에 참석했다. 한껏 멋을 내고 패션쇼장에 도착한 기안84는 공황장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유롭게 사람들의 시선을 즐기는 모습을 보였다. 기안84는 런웨이에서는 성훈의 모습을 보러 갔고 뜻밖의 행동으로 모두를 경악해 했다. 패션쇼장에서는 조용히 디자이너의 의상을 감상하는 것이 기본 에티켓이다. 하지만 기안84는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런웨이를 걷고 있는 성훈의 이름을 불러 주변 사람들까지 당황하게 만들었다. VCR을 통해 이를 본 헨리는 쇼를 많이 가봤지만 저렇게 소리 내서 부르는 사람 처음이다라고 했고 성훈은 걷는 중 기안과 마주쳤다. 웃음을 참느라 미쳐버리는 줄 알았다고 말했다. 기안84는 패션쇼장에 처음 가봐서 그런 것이다. 혹시라도 누가 됐다면 정말 죄송합니다라고 사과했다. 성훈은 앞선 방송에서 한혜진에게 워킹 강의를 받는 모습을 보였다. 그 정도로 이번 런웨이 무대에 사활을 걸었다. 그의 남다른 노력이 있었기에 이번 기안84의 행동이 더욱 비판받고 있다. 만약 성훈이 그 자리에서 웃음을 터뜨리기라도 했다면 엄청난 시간을 들여온 쇼를 망쳤을 뿐만 아니라 성훈 개인 활동에도 지장이 있었을 것이다. 시청자들은 방송 이후 기안의 행동에 질타의 목소리를 냈다.
기안84의 사과에도 가장 기본적인 예의조차 몰랐다는 게 말이 되냐는 반응이 나오고 있다. 이전에도 기안84는 논란이 될 만한 행동과 발언으로 여러 차례 사과한 바 있다. 이번엔 민폐 논란까지 불거졌다. 방송을 통해 자신의 일상을 공개하고 방송인으로 활약하는 만큼 더욱 언행에 신중을 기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다.